269페이지에 8번 갑니다. 직선 y는 마이너스 2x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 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끊자. 끊어서 1번. 그 다음에 원 어쩌고 저쩌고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해서 또 끊어서 2번. 자, 1번 구합니다. 1번은 뭐 금방 할 수 있는 거야, 그지? y는 마이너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a라고 하면 되겠고, 일단 냅두자 이대로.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. 그 다음에 저 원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해달라고 대충 그려볼까? 요 직선 자체가 이렇게 생겼을 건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해달래. 맞지? 이거 뭘로 봐야 되는 거야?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. 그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겠네? 이렇게 가시면 되지. 된 거니?
네.
이렇게 가시면 된다. 아, 그래서 이거를 일반형으로 바꿔야 될 필요성을 느꼈어. 그래서 왼쪽으로 보내버리면 2x가 되고 플러스 y가 되고 플러스 2a였는데 마이너스 2a가 되겠지. 는 0.
이제 되는 것 같아요. 아까 판별식 써서 풀었는데 그냥 계산이 안 돼가지고 실수가 있었나 봐요.
판별 써서 풀어도 돼.
안 됐어요.
그렇긴 한데 판별식은 쌤이 제일 처음에 뭐라고 했어? 판별식은 당연히 계산이 길고 복잡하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알아놔야 된다라고 얘기했어.